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볼 컨텐츠 바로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서버 빌드 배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빌드 배틀, 자, 일반 한판, 어, 전문가 한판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문제 초대 go go. 누구 누구 초대? 아, 왔다 왔다. 아, 햄진님 반갑습니다. 아, 민호님도 계셨네. 민호님 초대 가겠습니다 지금. 어, 프벳인가요? 아니요, 그냥 일반입니다. 일반. 일반판이고요. 프벳은 안합니다. 잠깐만, 이거 이거 지워야 돼. 아니란데? 어, 아, 맞네. 이? 잠깐만. 자, 민호님 프라이빗해요, 프리베이시요. 저분 오면 받으면 프리베이시요? 아니야, 프리베이스는 별로야. 음. 왜냐하면 열두 명 꽉 차며. 뭐 어쩔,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전문가는 이십사 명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할게요. 오셨나요, 근데? 지금 오셨네요, 여러분. 잠깐만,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나갔다 올게요. 어, 프리베이스는 꽉 차면 아예 못해요, 근데 여러분 어쩔 수가 없어. 다시 하겠습니다. 렉 걸렸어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 열 꽉 찬 것도 아니네. 예. 민호님 왜 나가셨어? 응? 민호님? 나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카이스키 바뀌셨네. 내 걸로 바뀌었어요. 아니네, 딴 걸로 바꿨네. 오, 뭔가 좀 이상해. X, Y, A. 처음에 제가 스킨 X로 한 거는 별로 의미 없는데, 저는. 음. 자, 일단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나가는데? 개, 개꿀이래. 뭐지? 갑자기 왜? <laughs> 개꿀은 개꿀 했을 때 생각했던 게 사람이 별로 없어. 나 저격한 사람이 줄어들었다, 줄어들었다. 그 생각할 때 개꿀이 했던 거고, 딴 거는 별 생각이 없어요. 예, 별 생각 없습니다. 팝팝 온 샤페인, 페르손 온 샤페인. 자, 그러면은 이걸로 눈동자, 눈동자? 뭐 눈동자 이걸로? 개쫄잖아. 자, 눈, 눈으로 하고, 어. 자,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자, 이글루, 여러분 이글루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예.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사료 날려는 개쩌네. 자, 이글루라는 거는 에스키모인들이 어, 추위를 피하기 위해 만든 집입니다. 어. 잠깐만요. 계산 실수했네요. 어, 여기다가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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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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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게 맞나? 실수했다. 더 크게 해야 돼. Having no way, 이젠 시작이야, Lakers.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오케이. 됐다. 나 미리 알아본 사람들은 make it, you make it. 뭐야, 나 이제 난 make it, you press. 잠깐만 기다려봐. 헷갈린다 갑자기. 이글루가 어떻게 생긴 헷갈리는 것 같아. 갑자기. 너 왜 헷갈리지 갑자기? 이글루가 왜 생겼는지 왜 생겼는지 헷갈린대. 잠깐만. 어, 나 지금 진짜 뭔가 이상한가? 어, 원래 이상하긴 했는데. 음. Bowling new way way 이제 시작이야 Lakers. 에에 난 내 patient patient. 다시 초대전요 나다네. 저도 나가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 초대드렸. 파티 있으시네요. 있다고 합니다. 예, 저는 모르겠는데 파티 있다고 뜹니다. 과연 이글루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What does igloo say? 아, 그거 말하는 건데? <laughs> What does fuck say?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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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뭐지? 미친놈인가? 잠재적 미친놈. 바로 저 사람을 보고 나타낸 겁니다. 와파파파 와파파 하티 하티 하티호 하티 하티 하티호 하티 하티 하티호. What does the fox say? 이걸 올려야지. 어, 얘를 올려야지. 뭘 올리고 있는 거야 나 이거. 몇 분 남았지 지금? 어, 이 분 남았네. 일단 이글루를 짓기 위해서는 일단 이글루 이글루? 이글루가 진짜 나 이글루하면 에스키모인밖에 안 떠오르니? 이거 진짜 신기하다. 여러분들 이글루 뭐 떠오르시나요? 나는 왜 에스키모밖에 안 떠오르지? 마크가 잘한 게 이거 눈 소리를 진짜 사운드를 리얼하게 해놨어. 어, 레알 진짜 눈 싸는 느낌으로다가. 이글루 개쩌네.
뭔가 실수한 것 같지만은 그래 자연스러운 이글루가 완성되었다. 실수한 걸 그때 깨달았다. 실수한 부분을 깨달았다. 젠장. 부수고, 부수고, 부시고, 음, 적당히 부시고, 적당히 부시고, 여기 적당히 부셔가지고 만들어줍니다. 네, 만들었습니다. 이글루 완성! 후휴! 잠깐만. 그래도 좌우대칭 좀 맞춰야 할 것 같아서 좌우대칭을 얼추 맞추도록 합시다. 일 분 남았네, 젠장. 그리고, 어, 여기다가는 이제, 그거 어딨지? 여기 있다. 아, 이거 아니야. 이거에다가, 어, 불 붙이는 거 여기 있다. 그리고, 부시, 부시, 이거. 이게 이제 라이터가 아니라 부식도가 부시로 바뀌어가지고 헷갈립니다. 그래도. 안 돼! 이걸로 해서는, 그리고, 안 된다! 됐다. 십오 초 남았대. 됐다! 휴후! 좀 그런가? <laughs> 간단하게 된, 오, 뭐야! 들어가는 구멍은 어디야? 어디로 들어가? 여기네. 오! 괜찮다. 못 들어가겠어요? 오, 와, 잘 만들었어. 상타네? 저기 표지판에다가 뭐 써놨어요? 표지판을 못 봤어. 들어가려는데 못 봐가지고. 이걸로 썼을 때, 야, 개쩐다. 나, 오케이. 상타지. 뭐야. 민호님이네. 이. 아, 딱풀. 와, 드립 인정. 근데 딱풀을, 와. 이걸로, 글로 썼으면 좀 했는데, 뭐야, 이거는? 뭐야, 오, 괜찮다, 이것도. 뭔가 상탄데? 어, 이걸로 잘 만들었는데? 카바님? 뭐 만들랬어요? 에스키모인가? 진격의 거인이야? 이 얼굴, 나의 얼굴 만들랬다고? 젠장. 왜 이거 타고 있는데? 불타오르네. 표지판 있어요. 뭐야, 안, 나, 오케이, 뭐야. 이쪽이네? 추운경의 백군인과 함께, 씨. 감사합니다. 어, 이거, 애걸, 이거, 이걸로. 괜찮다, 이거. 들어가 봐야지. 오, 괜찮네. 화로 있고, 딱 좋네, 이걸로. 뭐야. 어, 유튜버인가. 저 사람도 한국인인 것 같은데. 오, 괜찮은데? 괜찮네요. 뭐야, 하진님, 위에 X자 있는 거 기분 탓인, X자가 내 트레이드 마크 된 것 같아, 이젠. 어, 맞긴 하지. 나 봐야 돼. 안 돼! 오, 이런 이글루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옛날에 이런 이글루 본 것 같긴 한데? 애매한데? 오케이, 좋습니다. 자, 아, 이글루가 양털이라 살짝. 자져요, 이거? 자지네? 일어나. 와, 이분이 일 등 하셨네요. 난 몇 등이? 칠 등? 아니, 양털글루. 자, 여러분, 다음 판은 이제 그겁니다. 전문가 모드네요. 축하드립니다. 잠깐만요. 하진님 나가 튕긴 건가? 이건 다 초대드려야 돼서. 그냥 나가신 거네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전문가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모드, Let's get it. 가자. 아침에 떠있는 애 예생 내 맘대로 색칠해 걷듯 세을지 아직 모르지만 롤 엘오엘. 음흠. 그래, 없는 사람이 많은 것 같지, 왜? 음. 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개달다, 근데. 아니, 잠깐만요. 섬? 음. 섬에 관련된, 오케이, 좋습니다. 섬을 지으라고 했거든요, 여러분들. 섬을 지어라. 음. 방법이 있죠. 이럴 때 몰래 어떻게 해주냐? 이걸로 그냥 쫙 해주고 그냥 점 하나 찍어주고 끝나긴 한데 애매하죠? 어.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섬 하면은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거밖에 안 떠오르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갑자기 마이크로소프트 티비 떠가지고, 어. 티비 왜 뜨냐? 어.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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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외국인들 많지, 여기? 어. 잠깐만요. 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 따라다다다다다 빠빠 빠라바바바 빠바 빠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라바빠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빠 빠라바빠빠 빠빠 빠라바빠빠빠빠. 아, 이거 그냥 하지 말자. 어, 어, 못 만들 것 같아, 이건. 그러면은 이걸로 하고 이걸로 하면 바뀌죠? 오케이, 됐어. 싹 바뀌었다. 그러면은 이걸로 합시다. 얘보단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머리. 머리 다 떴다. 오케이, 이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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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다 떴어. 썼다가 사라졌어. 오케이, 여기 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자, 나쁘지 않을 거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거만 알아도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아닌데? 얘는 안 쓰지나, 왜? 바닥 길이가 안 된다. 어, 좀비가 됐다 사라지네, 이게? 좀비 머리가 똑같나? 빠빠빠라바빠빠빠바 빠라바빠빠. 오케이. 아, 저 튕겼어요. 아, 튕기셨구나. 잠깐만요, 이거 왜 안 되냐. P. 이게 안 되셨구나. 아이고야. 잠깐만요. 실시간으로 보는 이것. 바로 무엇일까요? 빠바빠빠바. 나도 뭔지 모르겠어요. 빠바바빠바. 이거 왜 자꾸 휘냐? 예, 각, 각도에 따라 휘니까, 어, <laughs> 약간 각도에 따라 휘니까 조금 애매합니다. 됐다. 오케이. 좋아. 자, 그리고 이제 할 게 이겁니다. 이제, 이제 남은 게 이거예요. 이 머리로 뭘 표현해주냐? 바로 이걸 표현해줍니다. 자, 이제 검, 이걸로. 자, 이렇게 하면 돼요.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게 근데 얘는 스켈레톤이 걸로 나오네? 아닌가? 똑같은 건데 내가 못 본 건가? 따라라라라라라. 외국인이 많네. 뭐야, 저 사람 우리, 우리 팀, 우리 시청자잖아. 오, 외국말 쓸 수 있나 보네. 오, 간단한 영어였던가? 오케이, 좋아. 음.
Bonds. Because. Because를 저렇게 쓰더라고요. 아니, because를. Please나 이제, 즈드라 할 때 저렇게 쓰더라고. 나 몰랐는데. 잠깐 개망했는데, 여러분들 나. 아, 칸을 신경을 안 썼어. 잠깐만. 아, 씨. 아, 칸 좀 써, 신경 썼어야 했는데, 진짜. 아, 짜증나. 여기, 여기 쓰면 되겠지, 뭐. 어. 근데 이 스펠링 맞겠지? 개짧은데? 스펠링이 헷갈리나, 갑자기? 어, 영어를 손 놓은 지 꽤 돼가지고. 영어 손 놓은 지 벌써, 어, 며칠째. 영어를 헷갈리기 시작했다. 아, 자꾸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사 분 남았던 소리에 조금 정신이 혼미해져서요. 어. 오케이. 잠깐만. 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냥 그러면. 간단하게. 뭐가. What's your name? 왜 저기 우리 호구조사를 물어보고 있어, 호구조사를. 아니, 호구조사를 왜 물어? 저런 것도 나오네. 왜요? 저게 뭐길래? 진짜 몰라서 물어보면, 여러분들, 저는. 예. <laughs> 알면 안 물어봅니다. 이 스펠링 맞겠지? 내가 스펠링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서, 이게. 예. 맞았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맞았으면 좋겠다. 아, 하지만 틀리면 뭐 틀린 거겠죠? 제가 맞기를 빌며, 어, 잘 지내 라고 답할 걸 모두 다 내가. 오케이. 다 했다. 잘 사는 줄 다 니까 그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컨셉 짜기 너무 힘들다. 개쩐네. 너무 잘 사는 척 후연한 척 살아가. 여기를 없애줘야겠구나. 지금 몇 시, 몇 초 남았어요? 이 분? 괜찮네. 안 붙여지냐? 됐다.
갑자기 자신 있던 스펠링이 다 까먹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어떡해요? 개망했는데? 이러지 말까? 아, 잠깐만. 나 또 이거 칸 실수했네. 아씨. 야, 잠깐, 어떡해. 칸 실수했다, 어떡해. 아, 진짜 칸 실수 개짜증나네, 이거. 잠깐만요. 어떡하죠, 이거? 아, 설치가 안 돼요, 이거? 종종 설치가 안 되네요. 도대체 영어를 왜 쓰는 걸까? 일 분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오케이, 여기, 여긴 붙이자. 어, 여긴 붙여야겠다. 안 되겠다, 여긴 붙이자. 어, 답이 없다. 아, 인, 아, 어떡해, 이거. 아, 아, 이거 진짜 에반데. 이건 내 자존심 스크래치인데, 이건. 아, 이거 칸 실수, 자꾸 한 칸 실수니까 이렇게, 이게 더 화가 나는 거야, 이게 한 칸 실수하는 게. 아, 이거 자꾸 머리에 휘어, 휘어. 아, 머리에 자꾸 휘냐, 이게. 아, 이제 몰라, 가네. 아하. 아, 가자! 아, 가자, 가자. 오, 이거 모아이 섬 아니야? 맞네, 섬 맞네요. 인정. 모아이 섬. 모아이 섬. 갑자기 애울까? 음. 잘했다. 음. 인정. 섬에 가는 거구나. 야, 섬 가는 인정하겠습니다. 섬 가는 거 인정. 음. 음. 야자수. 잘 만들었다. 음. 이렇게 파티해드릴게요.
왜? 뭐 드세요? 나? 빵! 갖다 주셔가지고 부모님께서. 오, 야, 잘 만들었다. 왜? 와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 아이! 죽빵이라고요? 아닐걸? 음. 음? 보물섬이구나! 이건 뭐야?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제단인가? 제단을 갖다 놨어, 여기다. 해골이야? 그런가? 해골같이 생기긴 했는데 뭔가 저절하고 있길래 해골이 저절을 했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하이. 대가리 박자. 백군님 필 드는 건 기분 다 제 거 맞습니다. 예, 백군 각이다. 백군 맞아요. 예, 제 맞습니다. 제주 아일랜드. 제주도입니다. 백군님은 투디임. 어, 저는 그걸 좋아해가지고, 뭐야. 독도! 아, 나 아까 처음에 이거 하려 했거든, 독도? 근데 독도가, 이게 도, 이거, 이건 전설이야. 독도는, 아까 하려는 독도 하려니까 뭔가 울릉도 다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러면 한국도 그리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못했습니다. 그거 때문에 이 분 지냈어요. 이 분 맞나? 뭐야, 이거. 왜 creeper랑 돼지랑 같이 살고 있죠? 겸상했네, 그냥. 여기 터지는 걸 푸시, 펑. 괜찮네요. 넌 왜? 너는 왜 여기 있니? Where is, Where is the database? 오, 이것도 독도인가? 독도 맞지, 이거? 독도, 독도인가? 섬 맞거든? 독도를 표현한 것 같긴 한데, 이거 그거 있잖아. 이게 독도에 있는 그거, 그거 같은데? 그거, 저, 그거 뭐라 해야 되지? 그거 등대? 어, 이거 뭐 써있네요. 뭐 써있는데? 뭐야. 아, 어, 맞네. 저 뜻을 이해하는 자, 알게 될 것이야. 자, 다음 보겠습니다. 이 끝인가요? 아니네요. 하늘에 떠있는 섬, 라퓨타! 오. 괜찮습니다. 이 정도 상타인데? 어. 상타네. 상, 상타지. 니가 뭐하는 것도 미아지. 피해야지. 뭐 있어요? 야, 여기 만약에 딱 하트 있었으면은 그냥 전설 때려박고. 야, 라퓨타 인정합니다. B I G E 뉴욕시티.
뭐야, 여기 내려가는 게 있으면 개인정. 인정. 어, 근데 뭔가 이거는 이거 줄고, 이거 뭐, 이거 이게 땡기지? 왜 전설이 땡기지, 이거? 걔 너무 괜찮은데, 이거? 개인적으로? 어. 너무 괜찮고? 오, 진짜 상당히 잘했다, 이 사람은. 이거 뭔가 느낌 있다. 뭐야. 라퓨타에서 물이 떨어져 하는 말? 살짝 아쉽긴 한데 재밌어요. 그래도 모양이 재밌습니다. 음, 모양이 재밌네요. 움치치, 움치치, 움치, 움치치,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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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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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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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따따따따따따라따따따따라따, 에이. 폭포가 난다. 오케이, 인정. 하, 이거는 전설 줄 수밖에 없는데. 아, 이거 솔직히 표지판 이렇게 해놓으면은 This is the Island. 잘 만들긴 했어. 이거 줘야겠다. 전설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진짜 깔끔하게 이거 딱 하나 세워놓는 거예요. 나 솔직히 와, 이걸 할 사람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할 사람이 있었네요. 어, 나 할 사람 있나 생각을 했는데 할 사람이 있었어. 뭐야. 오, 라퓨타 하나 더 있네. 뭐야. 우와, 이런 게 다 있네, 집? 오. 이건, 아, 이건 발상 좋다. 발상 괜찮네, 이건. 이건 발상이 좋지. 발상도 좋고, 다 좋고, 다 좋네요. 자, 일단은, 오, 이 사람 거네. 자, 여러분들, 이, 끝난 것 같은데? 더 있나? 어, 야, 이게 일 등이야. <laughs> 와우. 개쩐다. 와, 독도했는데, 십삼 등. 나, 나, 나 십사 등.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빌드 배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십삼 등이 독도인지 모르겠거든요. 제가 솔직히 일, 나 독도 전설 줬는디. 뭐지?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서버 빌드 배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사람이냐, 이게? 아, 야, 양아치인가?